이 컨텐츠를 보시기 전에 주의할 점은 자신의 좋아하는 애저 캐릭이 무지성 비판을 당할 수도 있고, 앙리형은 객관적인 내용이 아닌 주관적인 생각으로 판단을 내리는 만큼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는 뇌절이 다수 존재하므로 여러분들 시청에 주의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원신 때부터 티어 리스트라는 컨텐츠를 정말 많이 다뤄온 스트리머 중에 한 명이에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애정하시는 캐릭터, 뭐 애정하지 않으시는 캐릭터에 따라서 그 티어 리스트가 이렇게 되면 좋고 저렇게 되면 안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이제 티어 리스트라는 컨텐츠를 다루면서 가장 제가 싫어했던 거, 너무 싫었던 거 이거예요. 원신 초기에 북미에 돌던 티어 리스트예요. 우리는 모두 0 티어. 아하! 아 진짜 무슨 개소리야! 뭐 얘는 모험에서 좋고 얘가 있어야 초반에 불 기믹을 할 수 있고 알베도는 엘리베이터가 돼서 좋고, 이게 티어 리스트야? 심지어 원신은 티어 리스트를 이렇게 짜지 않으면 욕을 먹던 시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에 원신은 많이 바뀐 게 캐릭터 티어 리스트가 아니라 사용률이라는 지표를 하여금 유저들이 이거 제일 많이 쓰더라 라고 해버리니까 할 말이 없네. 좀 이렇게 돼버렸어. 하여튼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서브컬처 게임도 랭킹이고 티어고 나누면 나누는데 왜 굳이 다 승자 뭐 이게 1등부터 꼴등까지 나눠가지고 이득 보는 건 없지만 그냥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참고로 오늘 할 건 뭐냐면은 원신으로 시작은 하긴 했지만 명조 티어 리스트를 짤 건데 1등부터 꼴등까지 짤 거예요. 몇 개 없긴 합니다. 동률 없어요. 어떻게 해서든 뇌절 해서든 제가 원하는 잣대로 1등부터 꼴등까지 짤 겁니다. 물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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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성이랑 5성은 나눌 거예요. 4성 1등에서 꼴등까지, 5성 1등에서 꼴등까지 갑시다. 와, 씨, 내가 이거를 예전부터 하고 싶었거든. 원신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왜 못했냐면 굳이 하고 싶지가 않았어. 근데 이제는 할 거야. 내 맘이야. 보기 싫으면 보지 마. 아, 이런 걸 왜 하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보면 돼요. 그런 사람들 이 영상을 안 보면 돼. 뭐 굳이 봐놓고 왜 하냐고. 왜. 가자. 제가 조금 편하게 제 느낌대로 한번 줄 세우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명조 1.3 버전 기준 4성 5성 앙리형 맘대로 랭킹입니다. 일단 저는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건 역경이에요. 역경의 탑으로 봤을 때 얘네 둘이 조금 비슷한데? 라고 싶으면은 이제 모험이라든지 이런저런 추가적으로 붙여서 이제 랭킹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1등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5성 1등 금이가 아니고 파수인입니다.
네. 사실 금이라는 캐릭터 자체는 확실히 메인 딜로서 엄청난 역할을 보여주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파수인이라는 캐릭터가 보여주는 범용성을 금이가 넘을 수는 없다고 평가하는 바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파수인이 무조건 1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편에서 그러면은 4성 1등 한번 볼까요? 4성 1등? 4성 1등은 네, 산화입니다. 4성 캐릭터들은 대부분 이제 우리가 뭐 얘네들한테 딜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웬만하면 다 버프를 바라잖아요. 버프라고 했을 때 물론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강공 버프, 뭐 요런저런 버프들, 기류 버프도 있고 요런 것들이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4성한테 바라는 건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그냥 얘네들이 백로, 구름 이 두 가지 버프만 잘 줬으면 좋겠는데 산화는 그 버프 무려 5초 컷. 아무리 봐도 산화가 4성 중에 GOAT다. 그리고 이제 쓱 2등으로 넘어가 봅시다. 2등 뭐 말할 게 있습니까? 당연히 금이죠. 사실 파수인이야 범용성적으로 금이가 넘볼 수 없는 자리에 있는 건 맞지만 금이라는 캐릭터를 봤을 때 얘가 메인 딜러에서 최고냐, 얘가 자기 자리에서 최고냐 라고 생각하면 얘는 단연 최고입니다. 단점이 없어요. 금이의 단점은 없는 게 단점입니다. 금이의 단점은 딱 하나죠. 장미보다 작은 거, 키가 작은 게 단점이죠. 예. 4성 2등은 되게 애매한데 단근도 있을 수 있고, 사실 양양이 티어가 낮긴 한데 등수가 낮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설지, 근데 설지는 그건 있어요. 솔직히 얘기하자. 그래, 힐러 없어서 쓰잖아요. <laughs> 힐러가 없어서 쓰잖아. 와, 여기서부터 고민 심하다. 존나 심하다. 사실 나는 딱 들어가서 그냥 쫙쫙쫙쫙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 힘드네. 쉽지 않네. 일단 내가 이 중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모르테피 혹은 설지. 사실 얘네 둘이 2, 3등을 다툰다고 생각하는 게 맞거든요. 양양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들어가야 돼서 들어가는 애가 아니라 들어갈 애가 없어서 들어가는 애고, 단근 치샤도 조금 애매하긴 하다. 단근이 성능이 너무 좋아. 너무 어려워. 난 어려운 게 싫거든. 근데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 단근이나 치샤 두 개를 썼을 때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 누가 더 좋느냐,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단연 이쪽 라인업 요 세 명 딱 나눠지긴 했네. 요렇게다 요렇게. 뭔가 애매한 구간? 아, 그렇지, 요렇게 좋았다. 요렇게 티어가 나뉘긴 하네요. 제 마음속에 티어가. 그럼 저는 모르테피로 가겠습니다. 사실 모태식이가 얘는 생긴 것 빼고 단점이 없어요. 가슴 까고 있는 남캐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봐, 형들이. 모태식이가 연구하는 안경 쓴 빨간 적발에 쭉쭉빵빵한 검은 스타킹을 신고 있는 존나 섹시하고 glamorous한 여캐였다고 생각을 해봐. 근데 기염 서포터로 들어갈 수 있고, 근데 금이 서포터로 들어갈 수 있고, 어때? 그러니까 얘는 단점이 하나가 딱 봤을 때 님몰캐시 생각나서 그래. 그러니까 님몰캐시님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서브컬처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님몰캐시님을 캐릭터로 쓰고 싶진 않거든. 그게 딱 하나의 단점인데 외형만 빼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예. 와, 근데 이거 존나 힘들다. 다음은 뭐 3등은 당연히 설지가 와야죠. 3등을 준 이유는 어느 정도 공로를 치하하는 바도 있어요. 벨리나는 성능이 좋아요. 좋은데다가 힐러도 없으니까 벨리나는 철야를 하는데, 설지는 능력도 안 되는데 따라다닌다고 고생하는 애야. 이제 유호가 나오면 힐러가 4명인 명조에서는 극히 볼 수 없었던 힐러가 풍요로운 세상이 오겠지만, 그 전까지 어쩔 수 없이 능력도 안 되는데 힐러로서 탄 자리를 굳이 열심히 때워주던 애라고. 오케이? 그리고 4성 좀 더 가볼게요. 이게 좀 저는 그게 있어요. 얘네들이 고점이라는 포인트로 봤을 때는 얘는 진짜 구데기거든요. 사실 이 밑에 셋은 좀 내밀어 두고 얘는 진짜 구데기야, 고점으로 봤을 때. 그리고 사실상 얘도 단근보단 고점이 낮아요. 물론 단근이랑 치샤가 제 머릿속에서 존나 싸우고 있는 이유는 치샤는 단근보단 쉬워요. 근데 고점이 낮아요. 그렇다고 해서 얘를 잘 쓸 수 있느냐? 얘를 잘 못 쓰는 사람 입장에서 항상 치샤가 더 세요. 그래서 여기를 존나 고민하는 건데, 그래도 캐릭터 성능으로 봤을 때는 치샤보다는 단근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치샤를 최근에 전재산을 털어서 키워본 바, 치샤 같은 경우에는 버프도 굉장히 많이 타고, 단근과 치샤가 다성 메인딜로서 봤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볼 거냐? 솔풀까지 본다고 했을 때 얘는 패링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얘는 패링 천재예요. 자동 패링까지는 아닌데 솔풀까지 봤을 때 그리고 컨 고점을 생각해 봤을 때 단근과 치샤를 비교하자면 요렇게 붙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래도 이곳저곳 땜빵이라도 다니는 양양까지 해서 보면은 1등 산화, 2등 모르테피, 3등 설지, 그리고 단근이 4등, 치샤가 5등, 양양이 6등이 되겠네요. 여기는 되려 어렵진 않아요. 얘네들이 여태까지 걸어온 길을 보면 그나마 얘네 둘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얘네 둘은 반짝이라도 했었어요.
언제? 금도연. 금이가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어, 절지도 없어 이러고 있을 때 금이를 구해주겠다고 독이랑 연무가 촥 하면서 금도연의 시대를 한 번 열었던 반짝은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렇게 나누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둘의 차이는 딱 그거 차이죠. 미드 차이. 미드 차이로 도기, 그 다음에 연무, 거기다가 알토까지 해서 등수를 딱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등 산하.
유호는 나오면 몇 등쯤 할까요?
몰라요. 안 써봤어요. 1등 산하, 2등 모르테피, 3등 설지, 4등 단근, 5등 치샤, 6등 양양, 7등 도기, 8등 연무, 그리고 9등 알토 해서 4성 랭킹이 완성이 됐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제 맘대로 짜는 랭킹이에요. 뭐 객관적인 판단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존나 주관적인 제 맘대로 랭킹입니다. 제가 말하는 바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가 다를 수 있어요. 저는 이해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에이 저 새끼 게임 모르네. 그럴 수 있어요. 알아요. 예. 이건 내 맘이에요. 이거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5성 다음을 갈 건데 저는 사실 범용성이라는 면에서 파수인을 1등을 주긴 했지만 사실 얘가 범용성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치치라는 엄청난 버프를 들고 있어요. 범용성만 가지고 캐릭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캐릭이 게임에 어떠한 영향, 지대한 영향을 펼치고 있느냐를 가지고도 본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벨리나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우리 벨리나 나올 때 됐구나 라고 싶겠지만 벨리나는 제 느낌에선 순위가 좀 처져요. 왜냐? 우리 벨리나 이제 좀 쉴 거니까. 이제 좀 쉬는 캐릭터를 랭킹을 높게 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이제는 누구나 벨리나를 너무나도 쉬게 해주고 싶은데 그 캐릭터가 랭킹이 높을 가치가 있다 없다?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벨리나 좀 쉬고 있을 거기 때문에 좀 내비두고요. 그 다음은 아무래도 서브 딜러보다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메인 딜러 중에서 3등이 나오는 게 맞는데, 이건 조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꼽은 3등은 장리입니다. 자, 일단은 메인 딜러 중에서 3등이 나온 만큼 요 메인 딜러들 기준으로 좀 설명을 해주면 얘네가 역경의 탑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비슷비슷해요. 누가 더 세팅을 잘해줬느냐, 누가 더 캐릭터를 잘 키웠느냐, 누가 더 파티를 잘 몰아줬느냐, 요 정도 차이. 얘네들이 보여주는 퍼포먼스 차이는 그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역경에서 보여주는 역경의 탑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그 정도 차이라면 사실상 얘네들을 나누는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역경의 탑 이외에 메인 딜러가 가장 활약하는 뭐 에코 파밍이라든지 모험이라든지 이런 컨텐츠일 텐데, 얘네들은 요 궁이 없으면 활약을 하지 못한다. 좀 예. 나 순간 너무 격한 말이 튀어나올까봐 좀 정정을 해야 돼요. 잠깐만요. 순간 궁이 없으면 고자다라고 할 뻔했어요. 궁이 없으면 힘을 못 써요, 얘네들은. 근데 그게 모험에서 에코를 파밍할 땐 굉장히 불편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궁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궁이 없으면 딜이 아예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장리가 알고 있잖아요. 다 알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지금 궁이 없으니까 활약 못할 수 있어. 우리 장리는 벌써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찌됐건 요렇게 해서 쉿 당하는 상리호와 기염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자면 요렇게인데, 사실 저는 여기서 하나 더 나누고 싶은 거는 좀 요렇게 나누고 싶어요. 조금 픽업은 올라가야 된다고 봅니다. 요렇게 나눌 수 있겠네요. 예, 요렇게 나눠서 이제 랭킹을 좀 더 짜야겠죠. 아, 벨리나는 픽업이냐고요? 아, 벨리나가 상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 밑에 있을 급은 아니에요. 아무리 벨리나가 상시여도 여기 낄 급은 아니에요. 제가 뭐 벨리나가 좀 쉬고 요즘에는 이제 파수인 때문에 벨리나 아예 안 쓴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긴 아니야. 사실 이런저런 걸 안 따질 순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역경의 탑이 주로 메인이라고는 했지만 정말 많은 것들을 따져봤을 때 상리호가 4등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일단 얘는 무료였고 거기다가 궁 의존도가 심하긴 하지만 궁을 한번 펼쳤을 때 명함으로서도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실 벨리나가 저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한 게 벨리나가 상리호보다 먼저 나올 수도 있다고 봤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무료라는 게 제 전두엽을 때렸어요. 물론 벨리나도 무료긴 하지만 무료 힐러와 무료 메인 딜러는 차이가 커요. 특히나 이런 파티 구성을 짜는 이런 게임에서 무료 메인 딜러는 그냥 엄청난 혜택이야. 그래서 그런 혜택까지 고려를 했을 때 4등과 5등이 땅땅 하고 정해질 것 같네요. 존나 어렵다 진짜. 솔직히 저는 여기서는 정리를 한번 하고 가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유호가 안 나왔단 말이에요. 유호라는 캐릭터가 과연 협동 딜러들을 살릴 수 있을까가 궁금해요. 왜냐면 사실 우리가 모르테피도 그렇고 음림도 그렇고 절지도 그렇고 얘는 협동 공격하는 딜러들인데 얘네들의 딜 포텐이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딜 세팅을 했을 때 나오지 않거든요. 좀 실망적이에요. 아니 그래도 5성 픽업인데 아무리 얘네들이 버프를 달고 있다고 한들 협동 공격, Coordinated Attack 이라는 걸 달고 나왔을 때는 얘네들한테서도 준수한 딜링을 바라는데 뭔가 협동 딜러들이 버프가 부족해서 그런가, 아니면은 얘네들이 이게 원래 이렇게 버프 좀 얘네들은 딜러라는 느낌보다 버프 다리가 더 크죠. 음림은 상류 버프용, 그리고 절지는 금이 버프용. 얘는 그냥 버프 주는 애들이라는 그런 의식이 더 커. 그래서 나는 좀 실망이야 사실. 제가 이제 음림 처음 나올 때도 얘기한 거 아시겠지만 음림의 서브 딜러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컸고, 절지 나왔을 때도 어떻게 해서든 명함 전무 해가지고 딜러로 한번 키워보자 라는 얘기도 했었지만, 결론적으로 게임이 진행됨에 있어서 파수인도 나왔고 했지만 봤을 때 아, 얘네들 딜이 버프 빼면 되게 실망스러워. 서브 딜러가 그래도 서브 딜러라지만 뭔가 좀 보여줘야 하는데 그런 게 없어. 뭐 나중에 가서 예를 들어서 서브 딜러인데 버프가 없는 서브 딜이 나오나? 그 애는 존나 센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긴 합니다. 절지 때도 메인 퀘스트를 보고 조금 씨, 존나 이쁜데? 라는 생각을 했었고, 음림은 뭐 그냥 가슴이 떨리죠. 예. 뭐 어찌됐건 간에 얘네들에 대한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이제 와서 보면 좀 크긴 합니다. 그래서 에이, 그럴 바에는 네가 가라 하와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바에는 하와이는 기염이 가는 게 낫고요. 그래서 1, 2, 3, 4, 5, 6등까지 딱 정해졌네요. 기염 같은 경우에는 코멘트 많이 하지 않을게요. 그냥 되게 단순한 게 기염 제일 좋아요. 금이 장리 상류 빼면 최고입니다. 다음 저 번호 뭐냐고요? 제 마음의 등수요. 지금 랭킹 앙리형 맘대로 랭킹하고 있어요. 앙보드 차트 괜찮은데? 그 다음에는 그래도 절지보다는 음립이 나은 것 같아요. 음립이 이제 캔슬도 되고 금이 파티에도 쓸 수 있고 모르테피처럼. 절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supporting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애가 없다라는 게 제일 큰 흠이죠. 흠이라고 하면 얘가 공명 스킬 피해 증가를 주는데 응결이야? 존나 애매하구나. 그죠? 진짜 얘는 지금 버프가 있긴 한데 애매해요. 얘네 서브 딜이라기보다 그냥 버퍼라서 등수가 많이 밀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연 여기서 1등 누구죠? 여기서 1등은 앙코죠. 따란! 왜 앙코냐? 앙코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장님이 좋아하십니다. 예, 아무래도 방송 후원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앙코가 여기서 1등이고요. 아, 앙코 짱세요. 예, 앙코 최고죠.
앙코 최고. 등수를 전체적으로 보자면 좀 다를 수도 있는 게, 저는 요게 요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무소과금의 희망, 그리고 외모로 봤을 때 단연 탑, 방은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옆에 뭐 방순이도 있긴 한데 이 친구 조연이고 이 친구가 주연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앙코 요 정도 되겠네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렵다. 어렵다. 솔직히 얘네들의 문제를 하나씩 짚어보자면, 얘는 애완동물인 게 문제고, 그죠? 그리고 얘는 상시 주제의 돌파가 필수인 게 문제고, 얘는 아무도 쓰지 않는 게 문제고, 그리고 얘는 쓸데없이 주연 느낌 나는 게 제일 문제예요. 4명 다 문제는 확실해. 솔직히 이 중에서 나는 얘가 너무 불쌍해. 얘가 왜 불쌍하냐면, 명조가 얘로 노리는 그런 세피로스처럼 생긴 앤데 굉장한 히로인처럼 생겨가지고 심지어 일본 성우도 세피로스 성우 갖다 쓰고 아주 그냥 주인공 시켜줄 것처럼 명조가 만들어 놓고 그래 놓고 상류 무료 배포. 아, 진짜 너무했어. 어떻게 그렇게 잔인할 수 있는지 나는 모르겠어. 카카루를 지들 주인공인 양 만들어 놓고 지들이 통수를 쳤어. 저는 솔직히 이거 명조한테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소신 발언은 할 수 있잖아요. 명조가 너무했지 이건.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도 얘는 이 중에선 탑이에요. 이 넷에 아유 카카루가 그래도 여긴 아니지. 그리고 나서 감심이죠. 돌파 2돌까지 하면 쓸만해요. 감심 좋아요. 2돌까지 했을 때 감심은 쓸만해요. 이제 근데 돌파가 안 되면 쓰기가 너무 어렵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리고 얘는 관상이 진리라고 보는 점은 그룹 조별과제 하면은 딱 묻어갈 상이야. 근데 실제로 그래요. <laughs> 감심은 이쯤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마지막은 이 둘인데 요거는 조금 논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좀 먼저 죄송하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능양이 다음입니다. 예, 게임 쪽으로 봤을 때 이게 회절랑자가 뭐 회절 내성각이 있고 뭐 요런저런 사용도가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회절랑자는 사실 게임에서 아예 없는 취급을 당하거든요. 랑자는 그냥 기본적으로 인멸이었다. 인멸로 시작해서 인멸로 끝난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쪽으로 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능양 같은 경우엔 그래도 회절랑자보다는 낫지 않을까. 명조 초반에 능양을 쓰시는 분들 꽤 있었어요. 5성 상식원갑을 풀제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능양 메인딜 한다고. 그분들 다 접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그 정도의 애정, 그리고 그 정도의 유저들이 투자할 어느 정도의 이제 포지션 자체는 굳건히 은결 메인 딜러는 나 하나다 라는 확실한 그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회절낭자보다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앙리형 맘대로 캐릭터 랭킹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전부터 막 0tier의 캐릭터가 10명, 0.5tier, 1tier 요런 거 말장난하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요렇게럼 랭킹을 나눠보고 싶었는데 제 맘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봐. 와, 개 힘들다. 와, 이게 이렇게 힘든 컨텐츠인가? 요만큼 하는데 지금 50분이 걸렸거든요? 나 이거 원신도 하려 그랬는데 좆됐다. 원신 어떻게 하냐?